다현이가 들려드리는 오늘의 뉴스 읽기 이천이십사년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 뉴스입니다. 일. 전세 사기 피해자 주거 지원법이 통과됩니다. 국회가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돕기 위한 특별법 개정안을 처리합니다. 또한 양육 의무를 저버린 부모의 상속권을 제한하는 구하라법과 범죄 피해자가 숨지면 구조금을 유족에게 지급하는 법안도 함께 다뤄질 예정입니다. 주거 안정과 피해자 보호를 위한 법안이 마련된 것은 긍정적이지만 실제 피해자들이 체감할 수 있는 효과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할 것 같아요. 이 한동훈 대표의 의대 증원 유예 제안이 퇴짜를 맞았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내후년으로 의대 증원을 미루자고 제안했지만 대통령실에서 이를 거부했습니다. 당정 간 엇박자가 다시 한번 드러나며 갈등이 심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정책에 대한 충분한 논의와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채 갈등이 노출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협력과 조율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삼 간호법 통과 앞두고 간호사들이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간호법이 본회의 통과를 앞두고 있으며 보건의료노조와 병원 측의 협상 결과에 따라 간호사들이 총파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간호법 통과를 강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의료 현장에서의 갈등이 지속되며 환자들에게 큰 불편이 초래될 수 있어요. 상호 이해와 타협을 통한 문제 해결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사. 내년도 정부 예산이 확정됐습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이 올해보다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육백칠십칠조 사천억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특히 저출생 대책에 중점을 두고 육아휴직 급여와 출산휴가 급여가 대폭 인상됩니다. 정부의 저출생 대책이 실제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정책의 실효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오. 한국은행 대학 신입생을 지역별로 할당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한국은행이 주요 대학 신입생을 지역별로 할당해 선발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수도권 집중을 완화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겠다는 취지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다양한 대책이 필요하지만 실효성을 높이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 마련이 중요할 것 같아요. 육. 미국 대선 해리스 후보가 트럼프 후보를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해리스 후보가 트럼프 후보를 근소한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승부는 다음 달 십 일 첫 티비 토론에서 판가름 날 전망입니다. 대선 후보들의 토론이 유권자들에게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것 같아요. 정책과 비전이 명확히 전달되어야 할 것입니다. 칠. 트럼프 한미 간 북핵 문제로 갈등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집권 초기 북핵 문제 해결 방안을 두고 한국 정부와 수시로 충돌했다는 주장이 회고록을 통해 나왔습니다. 북핵 문제는 한미 양국의 긴밀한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며 협력해야 할 것 같아요. 팔. 트럼프 나토 방위비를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로 늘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나토 회원국들의 방위비 지출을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까지 늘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방위비 문제는 국제 안보와도 직결되기에 회원국들의 합리적인 논의와 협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구. 북한 핵시설 가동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가 북한의 핵 관련 시설들이 지속적으로 가동되고 있다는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북한 핵 문제는 국제사회의 지속적인 감시와 대응이 필요해요. 평화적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십 독일 신데렐라성에서 또다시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체코 전직 체조선수 나탈리 스티코바가 독일 신데렐라성에서 사진을 찍다가 추락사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관광지의 안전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아요. 사고 예방을 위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십일 리딩방 사기 일당이 두 달 만에 삼십칠억 원을 끌어모았습니다. 캄보디아에서 활동한 리딩방 사기 일당이 삼십칠억 원을 끌어모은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사이버 사기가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어요. 이에 대한 강력한 단속과 예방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십이 딥페이크 성범죄 대책이 마련됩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딥페이크 성범죄에 대한 대책을 발표하고 경찰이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딥페이크로 인한 성범죄가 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어요. 강력한 법적 제재와 피해자 보호가 필요합니다. 십삼 영아용 바운서 질식 위험이 있습니다. 아기 수면용품인 바운서와 쿠션 중 절반 이상이 질식 사고 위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기의 안전을 위한 제품 사용에 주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Сезон две тысячи двадцать пятому году распространенность табака до двадцати табака.
부모들에게 정확한 정보 제공이 중요합니다. 십사 민희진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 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 민희진이 걸그룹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의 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 민 전 대표의 사임 배경에 대한 논란이 있지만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될 것 같아요. 십오 추석 앞두고 가공식품 가격이 오릅니다. 추석을 앞두고 편의점과 마트에서 판매하는 음료와 가공식품 가격이 인상될 예정입니다. 물가 상승이 소비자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정부와 업계의 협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십육 여름 더위로 채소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여름 더위로 배추, 시금치 등 채소 가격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기후변화가 식료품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어요. 농가와 소비자 보호를 위한 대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십칠 태국 이례적인 폭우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태국에서 이례적인 폭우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신속한 대응이 필요해요. 여행객들도 안전에 주의해야 할 것 같아요. 십팔 제로베이스원 새 앨범으로 글로벌 차트 석권. 그룹 제로베이스원의 새 앨범이 국내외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케이팝의 글로벌 인기가 지속되고 있어요. 음악의 다양성과 창의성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십구 임영웅 콘서트 실황 영화 흥행 기록 예고. 오늘 개봉하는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 영화가 높은 예매율을 기록하며 흥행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사랑이 흥행 성공의 큰 원동력이 될 것 같아요. 한국 영화의 다양한 시도가 주목됩니다. 이십 제주도 연속 열대야 기록 갱신 중. 제주도에서 열대야가 연속으로 발생하며 역대 최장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이상 기온이 계속되고 있어요. 건강관리에 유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